브리핑 해주는 걸 잘 들어야 돼. 나는 시야가 좁아가지고.
Listen and repeat.
야, 이거 우리가 계속 제일 좋은 자리인데? 최고지.
야, 너희 위에서 계속 잡, 잡으면서 가면 되겠다.
이제 내려가야 되네.
집 안에 있을 거야.
집 쪽에 있...
집에 있어.
지야, 그, 아, 어, 그 바, 앞에 바위 좋은 것 같아.
나 일단 바위 쪽으로 한번 붙어볼게. 여기 말하는 거지?
음.
집 창문 쪽 한번 째보자.
자기장 안쪽이냐, 거기? 거기 자기장 안쪽이냐?
어, 살짝 걸쳐.
그냥 가만히 있다 보, 보면 되는 거 아니야? 좀,
제가 이쪽 이백팔십 방향 언덕 있지. 이쪽에도 애들, 애들 있을 수도 있거든?
총소리 난다, 앞에.
이백삼십.
아우, 반석이, 씨발. 십고수 같잖아.
뭐, 동민의 피방 너무 시끄러워. 음.
시끄럽다고?
어.
동민아, 애들 좀 조용히 시켜봐.
맞아. 보여줘, 너의 위험을.
뭐 해머냐?
아니, 본인, 본인들 할 수 없는 거를 나한테 시키지 마.
아, 우리 할 수 있어. 우리 할 수 있잖아.
아,
언덕 방향인 것 같은데, 사운드가?
응, 맞아. 나 못해.
이쪽.
잠깐만. 설정을 좀 줄일게.
야, 그냥 너네 계속 그냥 쪼고 있다 가면 들어가면 되는 거, 될 것 같아.
어, 좀에서 천천히 들어가. 그럼 돼. 일곱 명 남았잖아, 일곱 명.
좀 줄었,
야, 뭐 자리 개 좋다.
지금 다시 개 좋네. 야, 니들은 그냥 쪼다 오는 것만 디펜스 하면 되겠다.
계속 짜, 계속 째.
세 명 남았네, 세 명.
세 명이 집에 있는 세 명 같은데 보니까 느낌이.
내 오른쪽 집?
아니, 왼쪽, 왼쪽 집.
앞에, 앞에 집.
치유, 치유 앞집.
야, 어, 온다, 온다, 온다.
집 세 개 붙어있는.
오른쪽, 오른쪽.
확인.
확인.
너 빨리 쌌는데?
이백오십오, 더블유, 더블유. 아, 딱 저, 딱 저 언덕, 언덕으로 가네.
언덕, 언덕 쪽으로 돌아온다. 언덕 쪽으로 돌아온다. 어. 너희가 안 좋아. 너희 자기장 밖이야.
붙을래, 앞에 제, 재우야?
쟤네, 쟤네 고지 먹었네. 앞에 나무, 앞에 저 돌로 째. 밑에 돌로 어쩔 수 없어, 너.
저기?
응.
거기, 거기 너무 평야 아니야?
너 어쩔 수 없잖아. 갈만한 데가 없어, 얘가. 거기도 괜찮다. 쟤 보이지? 치우야.
확인. 앞에 말하는 거지.
어, 저 있다, 얼굴.
어.
저, 저, 저 얼굴 보인다, 얼굴 보인다.
아, 못 죽였네.
아.
한, 한 대인데, 아, 너무 아깝네.
어, 야, 돌았다, 돌았다, 돌았다. 니 옆이다.
확인.
어, 왼쪽, 어, 어.
돌 옆이야.
쥐야, 너의 힘을 보여줘!
술탄 없냐, 술탄?
조용해봐.
네 왼쪽에 어디 갔냐?
저 있다, 저 있다.
아직 돌 뒤.
어머, 어머 사격 해라, 어머 사격. 못 나오게. 이게 자기장에.
나 얘, 나 얘 잡고 가면 안 되나?
돌로 뛰어서 잡아, 그러면 니가 그냥.
아, 너, 너, 넌 걔, 넌 걔 잡아야지. 넌 걔 잡아야지.
수류탄 없어. 수류탄 뛰어가면 안 돼. 치우야 뛰어가면 안 돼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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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차피 자기 방 밖, 밖 아니야?
조용해봐.
싸워, 싸워, 오자! 옳지.
나이스!
예, 정조 봐줘, 이제. 니도 들어가야 돼, 너도.
어, 이제 능선이다, 능선. 그 꼭대기. 어, 꼭, 꼭, 바로 꼭대기 있네.
나 왜 안 보여?
살짝, 살짝 오른쪽, 살짝 오른쪽.
저 빨리 쏘고 가야 돼, 너. 자기장이야.
<laughs> 나 씨발, 고스트, 고스트 바도가 존나 많아. <laughs>
보이냐, 치우야?
이 대 일이야.
이 대 이 아니야?
이 대 이야.
한 명 기절이잖아.
한 명 기절이야.
어, 그래?
아, 기다려. 아,
이 대 일이야, 그럼. 치우야, 올라와, 올라와. 돌, 돌로 붙어.
어, 붙어, 붙어, 그냥 붙어.
쏴, 쏴, 쏴!
아.
아!
어? 정재가 해줄 거야.
나이스! 아,
아씨, 고스트
에이.
이거
파도 오졌다.
안녕하세요.
갑자기 헤드가 떠가지고, 아, 씨.
<laughs> 안녕하세요.
끝났어?
어, 치킨 먹어.
어.